Audio Jungle. Audio Jungle.
시작. 하나, 둘, 셋. 다시 내리고.
아,
항상 피니시를 해서 습관적으로 잡고 있는 습관을 들여놔야지 균형이 자꾸 잘 잡히는 연습이 되거든요.
아, 알겠습니다.
그래서 살짝. 그렇지. 1, 2, 3. 여기 어깨 힘 빼보세요.
아이고.
이렇게 어이구 어이구 하면 안 돼. 힘을 빼고 있어야 돼요. 다시 내려볼게요. 그렇죠. 제가 한번 쳐볼게요. 제가 조금 비슷하게 흉내를 한번 내보고 <laughs> 흉내를 한번 내보고 또 제가 해야 될 방향대로 한번 제가 쳐보고 할게요. 지금 제가 보기에는 오래간만에 하셔서 이제 부자연스러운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피니시를 잡고 있기가 힘들단 말이에요.
네.
그 동작을 어떻게 하고 계시냐면은 억지로 빼고 하나, 둘, 셋 이렇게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하고 계신다 그래. 이거를 자꾸 이것도 힘을 빼는 연습. 어떤 동작을 한번 제가 프로 선생님이 다 얘기를 드렸을 때 한 번에 딱 되는 게 아니고 그 동작을 자꾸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야지 나중에 되면은 그게 내게 돼서 자연스럽게 동작이 나오는 거죠.
예. 알겠습니다.
그래서 힘을 빼고 하나, 둘, 셋
후. 아.
이렇게 내려보고 제자리를 힘 빼고. 방금 조금 잘못 맞았어요.
<laughs>
다시 한번 해볼게요.
그래도 몰라요. 너무 예뻐서. 폼은 완전히 막 일품이에요. 그래서 여기 손에 걸치고 잡고, 응?
예.
이렇게.
툭.
우와!
그렇지. 잡고 있어라, 이거.
하나, 하나, 둘.
<laughs> 이거 힘 빼고. 하나, 둘, 셋. 내리고. 다시 시작. 그렇지. 자, 여기서 여기 힘 빼고. 내려놔, 이거. 내려놔. 안 들어도 돼.
알았어.
그렇지. 요렇게.
알았어.
자, 요것도 내리세요.
어떤 거?
그렇지. 이렇게 다 내려놔.
그 뭐고?
날아가는 공을.
얼굴은?
얼굴은 저기 보고 있으면 되죠. 날아가는 공을. 여기 이렇게 공이 날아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보고 있으면 돼요. 그렇지.
어, 어, 아니, 어.
요렇게 내려놔도 돼요. 아까보다 좀 편해요? 안 편해요? 오래간만에 해서 그래, 그거. <laughs>
아이고, 허리가 팍팍 들어갑니다. 아이고, 허리야.
시작.
아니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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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그렇지. 여기 힘 빼고. 발에 여기도 힘 빼고.
예.
그렇지. 여기 힘 빼.
<laughs> 힘 뺐어.
됐어요.
아,
됐어요. 이렇게 하나, 둘, 셋. 내리고.
아,
시작.
어.
하나.
잘못된 거예요 지금. 해보니까 문제점을 저한테 한번 얘기해 주시고 거기에 맞는 대답을 제가 또 들어보시고.
나는 이렇게 탁 돌 때 이 발목 여기 있잖아요.
네.
여기가 계속 발이 이렇게 이렇게 되면서 발이 아파요. 여기 발목이.
아, 그러면은 자, 잠깐만. 자, 이렇게 됐을 때 이 발 왼쪽 발목이 지금 이렇게 돼서 아프다는 거죠.
예. 예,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디비지는 거죠.
아, 이렇게 돼서 아파요. 아, 보통 이제 젊은 선수들이나 보면은 이렇게 돌아서 피니시가 이쪽 앞이 들리는 건 정상이에요.
예, 이쪽이 아파요. 이쪽이 발목 쪽이. 마이크. 아,
체중이 원래 골반이 뒤로 빠지면서 이 뒤꿈치로 가면서 이 발이 앞쪽 꿈치가 들리는 건 정상이거든요.
예, 예.
근데 이때 발목에 무리가 오면은 처음부터 왼발을 약간 오픈해 놓고 이렇게 오픈해 놓고 서시면 돼요.
오픈.
근데 사람들 보고 제가 오픈을 해라 그러면은 본인 이렇게 서 있을까봐 잘 안 해.
네, 네. <laughs>
보기 민망하니까. 근데 남들이 볼 때는 안 그렇거든요. 그래서 내가 느낄 때 오픈이 좀 돼 있어도 남들이 볼 때는 이렇게 서 있지 않으니까 그냥 제가 봤을 때 제가 이렇게 서 있으면 어색해요?
예. 아니요.
안 어색하죠.
예뻐요.
근데 자기가 했을 때는 시켜보면 자기가 했을 때는 사람들이 이렇게 서 있다고 느낀단 말이에요.
예, 예.
처음 이렇게 해보면은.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. 여기서 발을 약간 오픈해 놓고 하면은 돌아가는 방향으로 조금 더 틀어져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.
그래. 예. 그래. 너무 일자를 여기 딱 맞춰가려니까 안 돌아가니까 이 발이 이리 되니까 여기가,
그렇지, 맞아요. 너무 일자로 이렇게 맞춰놓으면 몸은 일로 돌아야 되는데 이게 이쪽으로 막혀 있으니까 잘 돌지도 않아 이게.
응. 그러니까
그러니까 발이 이렇게 들리는 경우나 발목이 아픈 경우가 생기는데 이거를 그렇지.
아파요. 지금 나 아파. 그러니까 아프니까 이렇게, 아, 조금만, 그럼 한 번만 그걸로 해가 한번 치볼게요.
처음부터 밖으로 오픈해. 그렇지. 밖으로 오픈해서 한번 쳐볼게요.
예, 예. 안 아파요, 안 아파요.
<laughs> 거짓말 같은데 그거는.
힘도, 아, 아니야, 많이 안 아파요.
<laughs>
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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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고. 그래도 편해요.